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번 달에 출시된 허브리즘의 써큐라이프라는 제품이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써큐라이프는 나쁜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이 혈관 안쪽에 점점점 쌓이면서 혈액의 흐름을 지연시켜 혈관 장애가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해주는 제품입니다. 다시 말하면 혈액이 원활하게 순환될 수 있도록 혈행 개선과 높은 혈압 감소에 도움을 주어 건강하고 활력 있는 라이프를 선사하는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어? 그렇다면 혈액순환 장애의 원인이 무엇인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시간에 쫓겨 바쁘게 살아가는 현대인들은 피자, 햄버거와 같은 패스트푸드와 가공식품의 섭취 증가, 술, 고기가 주 메뉴인 잦은 회식으로 인해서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 섭취율이 과다하게 높아져 있는데요. 체내 포화지방산과 불포화지방산의 불균형이 발생하게 되므로 혈행장애가 나타나게 되는 거래요. 그래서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는 건강기능식품의 섭취가 필요하며 여섯 가지 기능을 한 번에 섭취 가능한 써큐라이프를 적극 추천합니다. 그럼 어떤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오메가쓰리와 코엔자임 큐텐이 주 원료로 되어 있어요. 먼저 오메가쓰리! 오메가쓰리는 많이 들어보셨죠? 혈중 중성지질 감소 및 혈행을 원활히 하는 데 도움을 주는 이피에이, 그리고 뇌와 눈 조직의 주요 성분인 디에이치에이가 오메가쓰리의 주 성분이에요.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우리 몸 조직을 구성하는 데 꼭 필요한 주요 구성 성분으로 세포의 보호, 구조 유지, 신체 성장 발달 및 원활한 신진대사 등에 반드시 필요한 성분이지만 체내에서 합성이 되는 양이 많지 않아서 반드시 외부로부터 섭취해야 되는 주요 성분입니다. 해외 보건기구에서도 오메가쓰리 섭취를 공식적으로 권장하고 있으며 여러 형태의 오메가쓰리 중에 흡수율이 높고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한 알티지 오메가쓰리를 선택하였습니다. 두 번째, 코엔자임 큐텐. 식약처 일일 권장량의 최대치인 백 밀리그램이나 함유되어 있는데요. 코엔자임 큐텐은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작용으로 각종 유해환경이나 유해물질 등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노화를 억제하고 세포의 산화를 지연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그런 성분이라는 것. 하지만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코엔자임 큐텐은 감소되기 때문에 별도로 섭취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 두 가지 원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혈행 개선 및 혈중 중성지질, 기억력, 건조한 눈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며 높은 혈압 감소, 거기에 항산화 도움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여기에 두 가지 성분 이외에도 여섯 가지 부원료를 추가하여 더욱 혈행순환 개선 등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몸에 좋은 성분들을 따로따로 드셔도 괜찮지만 이왕이면 간편하고 위생적으로 포장이 되어 있는 하루에 두 번 물과 함께 간편하게 섭취가 가능한 써큐라이프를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원활한 혈액순환에 도움을 받고자 하시는 분, 중성지방 수치가 너무 높아 개선이 필요하신 분, 눈이 건조하거나 기억력이 점점 감소되어 걱정이신 분, 기름진 음식, 잦은 음주 문화에 익숙한 직장인 등 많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허브레지메는 내면의 건강한 아름다움이라는 목표로 자연, 식물, 건강이 연상되는 허브를 모티브 삼아 탄생한 건강식품입니다. 오직 건강만을 생각하고 연구하는 브랜드답게 다양한 기능성 제품군 보유와 앞으로 많은 신제품 출시로 바쁜 현대인의 건강한 아름다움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